이십사 차시 벡터의 내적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벡터라는 단어를 배운 그 과정들을 한번 살펴보면 일단 벡터라는 게 뭔지를 처음 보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벡터의 뜻부터 우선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등장하는 거는 당연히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실수배 요 순으로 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치 벡터라는 게 새로 도입이 되고 거기에도 당연히 뜻과 덧셈, 뺄셈, 실수배 이렇게까지 진행이 됐었어요. 그러면 대체 더하기 빼기를 했으면 곱하기 나누기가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벡터끼리의 곱은 어떻게 정할 것인지 우리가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벡터는 사실 고등학교 수준에서 다루는 내적이라는 개념과 대학 가서 뭐 공대나 자연대에서 배우는 외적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곱셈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딱 고등학교 수준에서 배우는 내적은 대체 무슨 뜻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내적이라는 거는 우리가 약속을 하기로 해요. 왜 이렇게 하기로 해? 라고 이유를 묻는다면 어, 마땅한 이유를 들 수는 없지만 우리가 뭐 별을 연구한다든지 하는 사람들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다라고 생각하는 곱셈의 뜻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두 벡터 오에이와 오비가 지금 그림과 같이 그려져 있어요. 그렇죠. 지금 보시면 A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가 이렇게 있는데 이 두 벡터는 서로 세타라는 크기의 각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방향을 결정짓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벡터 A의 크기 한번 적어볼까요? 벡터 A의 크기에다가 벡터 B라는 크기를 곱하고 사이에 어떤 값을 곱할 거냐면 두 벡터의 사이각에 코사인을 붙인 값을 곱한 이 값을 우리가 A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의 뭐라고 부르기로 하냐면 내적이라고 부를 거예요. 이거는 안이라는 뜻이고요. 적이라는 거는 곱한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내적이라고 하고 기호로는 어떻게 쓰느냐, 어? 곱하기니까 A와 B의 곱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약속이기 때문에 가운데다가 제법 커다란 점을 이렇게 찍기로 합시다.
됐을까요? 우리가 방금 나온 이 곱셈의 기호는 외적이라고 해서 대학에 가서 배우는 새로운 개념이고요. 그러면 이 벡터의 내적이 어떠한 값을 갖는지는 방금 보았듯이 A와 B의 내적은 이렇게 가운데에 제법 큰 점, 좀 보일 만한 점을 이렇게 찍고 약속을 두 벡터의 크기의 곱에다가 사이각인 코사인 값을 곱하기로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의 특성을 한번 보자. 얘는 이제 크기가 되었으니까 실수네요. 즉 스칼라네. 벡터가 아니라. 마찬가지로 얘도 실수다. 그 다음에 코사인은 당연히 실수죠. 얘도 실수예요. 아, 그래서 벡터끼리의 내적은 끼리 내적을 한 결과는 한 결과는 실수 곱하기 실수 곱하기 실수는 당연히 실수겠죠. 아, 벡터끼리 내적을 한다고 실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벡터끼리 내적을 한 결과는 아니, 벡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실수가 생기는구나. 우리가 벡터 덧셈 하면 벡터가 돼요. 벡터끼리 뺄셈을 해도 벡터거든요. 실수배를 해도 벡터의 실수배는 벡터를 유지하는데 내적을 하면 실수가 된다는 거, 이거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벡터 A라는 어, 벡터의 크기가 사고 벡터 B의 크기는 오다. 두 벡터 A와 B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다음과 같을 때 A와 B의 내적의 값을 구하시오. 한번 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영이래. 어? 사이각이 영이란 얘기는 두 벡터가 서로 안 벌어져 있다는 소리네. 지금 이게 A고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두 벡터가 영 도, 즉 나란한 벡터일 때, 즉 평행한 벡터일 때 내적을 계산해보자. 즉 벡터 A와 벡터 B의 내적은 어떻게 계산하기로 했냐면 두 벡터를 일단 곱해라. 거기에다가 코사인 사이각 영을 곱하면 에이 사, 비 오, 코사인 영 얼만데? 일이제. 그러면 계산하면 이십이구나 라고 마무리 지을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육분의 파이 몇 도? 삼십 도죠. 얘가 사고 얘가 오일 때 여기에 삼십 도만큼 벌어져 있으면 두 벡터의 내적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A와 B의 내적, 즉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코사인 육분의 파이다. 계산해볼까요? 이십 곱하기 코사인 육분의 파이 얼마? 이분의 루트 삼이죠. 계산하면 십 루트 삼이다. 세 번째, 이번엔 직각일 때 여기가 사요, 여기가 오요, 둘이 수직일 때 두 벡터의 내적은 계산 다시 해볼까요?
다시 써보면 두 벡터의 크기의 곱에다가 사이각의 코사인을 곱하면 얼마인지 볼까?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코사인 구십 도. 옳지, 영이네. 아, 이십 곱하기 영 해서 영이구나. 아, 요거 잠깐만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가겠습니다. 마지막 A와 B의 내적은 사 곱하기 오에다가 코사인 두 벡터의 끼인각 백팔십 도. 우리 코사인 백팔십 도 얼마인지 기억나나? 옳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일 해서 마이너스 이십이다. 그러면 우리 삼 번을 한번 요약을 해보자. 삼 번에서 얻어낼 수 있는 것. 두 벡터가, 두 벡터가 수직이면 이면 내적은 항상 얼마일까? 항상 영이구나. 맞죠? 왜? 코사인 이분의 파이를 곱하기 때문에 어떤 크기를 갖는 두 벡터더라도 항상 영을 곱할 수밖에 없어서 항상 영이다. 그 말은 이거랑 똑같은 말이 어떤 두 벡터 A와 B의 정체는 모르겠는데 A와 B가 내적이 영이라는 결과를 얻어내면 그 두 벡터는 A, B는 어떻다? 수직이구나 라는 것도 알아낼 수 있겠다. 아니면 두 벡터가 혹은 두 벡터 중 하나 이상이 영 벡터일 수도 있다는 거고요. 나중에 가서 한번 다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이 번 볼게요. 오에이라는 벡터는 삼, 오비라는 벡터는 사요. 오에이, 오비라는 벡터의 내적이 육 루트 이다. 대체 얘의 끼인각이 얼마였는지부터 한번 볼까? 누구 가지고? 얘 가지고. 한번 보자. 일 번 이루는 각의 크기 한번 볼게요. 오에이라는 벡터와 오비라는 벡터의 끼인 각은 몰라도 아, 내적은 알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오비의 코사인 뭐 세타라고 해보자. 얘를 세타라고 해보자. 세타라고 한다면 그러면 한번 계산해 볼게요. 육 루트 이는요. 오에이가 얼만데? 삼. 오비는 사. 얘는 아직 모르겠어요. 즉 십이 엑스가 육 루트 이니까 x는 십이분의 육 루트 이. 약분하면 얼마? 이분의 루트 이네. 어? 우리 코사인 값이 이분의 루트 이인 세타는 얼마다? 사십오 도죠. 그렇죠? 즉 사분의 파이다. 사분의 파이. 즉 여기는 사십오 도다.
두 번째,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한번 계산해보자. 그러면 우리가 오에이비라는 삼각형에서 밑변은 뭐 A로 정하든 B로 정하든 상관이 없어요. 조금 편하게 얘를 밑변이라고 둬볼까? 밑변이라고 둬볼까? 밑변. 그럼 높이는 누가 결정할 수 있어? 높이는 삼이라고 할 수는 없죠. 아, A에서 이렇게 수직이 되게 파란 선을 그으면 이 파란 선의 길이가 높이가 되겠네. 우리 높이를 한번 계산해보자. 높이, 파란 색깔 선분이라고 해볼게요. 이게 높이인데 얘는 우리 어? 빗변이 삼이요. 여기가 사십오 도면 어떻게 계산할 수 있다? 빗변 곱하기 사인이죠. 사인 사분의 파이. 계산하지 말자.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일부러 이렇게 남겨두는 이유가 있겠죠. 즉 삼각형 에이오비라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얼만데? 사. 높이는 어? 아까 파란 선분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사인 사분의 파이까지. 거기에 삼각형 이분의 일이라서 아, 얘 다시 한번 볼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렇게 서로 지금 한 점을 공유하고 있는 두 변의 곱에다가 이번에는 사인 끼인각을 계산하면 되는구나. 삼각형의 넓이라 함은. 즉 삼각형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렸다고 치자. 여기가 A고 B고 여기가 세타다. 아, 삼각형의 넓이는 우리 사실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운 적이 있는데요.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분의 일 에이 비 사인 세타다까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왜 이냐면 요거 요거 약분했거든요. 그래서 삼 루트 이다까지 마무리 지을 수 있겠습니다. 요거 공식 알아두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발 부탁일 만큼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했을 때 평면 벡터를 우리가 배운 적이 있어요. 평면 벡터라 함은 우리가 새롭게 기준선 점을 하나 세서 어, 여기가 기준이니까 여기에 위치 벡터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저렇게 나타낼 수 있어 하던 것들을 좌표 평면이면 우리가 기준점을 우리가 정할 필요 없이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고, 그때 아, 평면 벡터에서 위치 벡터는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두 순서쌍을 알 때 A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를 똑같이 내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마찬가지로 이 순서쌍들의 성분들로 나타낼 수 있는데 과정은 교과서에서 볼 수가 있고요. 결론만 오늘은 전달을 하도록 할게요.
곱하기니까 어? 얘네들끼리 곱하고 얘네들끼리 곱해서 뭐 얘네들끼리 또 곱해야 되나? 얘네는 조금 외워둘 필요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두 벡터 A와 B가 성분이 에이 원, 에이 투, 비 원, 비 투일 때 내적은 각각을 곱해라. 즉 앞에 있는 것들끼리 곱하고 뒤에 있는 것들끼리 곱해라. 그러고 나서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둘을 더하기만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 내가 새로 예를 안 들어도 밑에 문제가 있으니까 바로 풀어볼게. 두 벡터의 내적을 구하시오. 한번 그림으로 나타내보자. 우리 까먹었을 수 있으니까. A라는 벡터는 삼 콤마 이를 향해 가는 벡터예요. 두 번째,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은 여기 있거든요. 그럼 얘네들을 원래 내적의 뜻대로 계산을 하려면 크기도 다 구해야 되고 끼인각은 또 얼마인지 알아야 돼. 근데 성분을 알고 있다면 끼인각, 벡터의 크기 하나도 몰라도 되니까 바로바로 계산할 수가 있다. 한번 볼까요? 두 벡터의 내적은 우리 이렇게 땡 이렇게 쓰면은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안 쳐주거든요. 제법 큰 점으로 표시해야 되고요. 계산 어떻게 하냐면 앞에 것끼리 뒤에 것끼리 곱해라. 그러고 더해라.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와 이 곱하기 일을 어떻게 해주면 더해주면 된다. 한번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 해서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벡터끼리 내적을 하면 벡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실수가 나온다는 거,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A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내적을 해보자. 앞에 것끼리 곱하고 뒤에 것끼리 곱해서 더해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 일 곱하기 오, 둘을 어떻게 해라? 더해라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더하기 오 해서 얼마다? 일이다 하고 끝낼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이번에는 다음 등식이 성립하면 한번 보여래. 자, 우리 요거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볼게요. 벡터 A와 벡터 B의 합을 크기까지 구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거든요. 한번 볼게요. 무슨 소린지. 우리 이 벡터를 계산하기 전에, 이걸 계산하기 전에 벡터 A와 벡터 B의 합을 우리 한번 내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거니까 분배 법칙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요? 한번 볼게요. 얘는 벡터 A 더하기 벡터 B의 벡터 A와 벡터 B의 어?
코사인 두 벡터 사이에 끼임각을 계산하면 되잖아. 근데 A 더하기 B를 서로 내적하는 건데 서로 똑같은 벡터 아니야? 똑같은 벡터면 끼임각이란 게 있어 없어? 일치하니까. 아, 어차피 영이네. 그렇죠. 그러면 얘는 코사인 영을 곱해주는 값이니까 아, 벡터 A 더하기 B의 크기의 제곱과 같더라. 얘가 어차피 일이라서. 맞죠? 일단 요거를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얘를 우리가 분배 법칙 아까 얘기했었던 걸 다시 적용을 해보면 먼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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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까요? A와 A의 내적, 두 번째 더하기니까 더하기, A와 B의 내적, 세 번째 B와 A의 내적, 마지막 B와 B의 내적이다 라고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볼게요. A와 A의 내적 다시 써보면 A 곱하기 A 곱하기 두 일치하는 벡터의 끼임각은 얼마라 했어? 똑같은데 무슨 벌어져 있어? 영이겠죠? 그 다음에 얘 둘이 합치면 에이비나 비에이는 똑같겠네. 그러면 A와 B의 두 배다. 그 다음에 더하기 비비도 마찬가지로 B와 B의 크기의 곱에 코사인 똑같은 각 벡터의 끼임각은 영이니까 어차피 얘네들은 있으나 마나한 애네. 일이라서 정리해보면 아, A의 크기의 제곱 이에이 벡터 내적 B 벡터 더하기 벡터 B의 크기의 제곱이랑 같다. 한번 볼까요? 여기에 있는 거. 아, 이렇게 얘네 둘은 같은 벡터라서 벡터의 내적의 뜻대로 계산하면 좌변이 됩니다. 그렇죠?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한번 볼까? 얘 결론을 봤더니 어디에 있어? 얘네랑 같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과정을 꼭 알아두세요가 아니라 아, 이 결과를 가지고 A와 B의 벡터 크기의 합의 크기를 구하는 방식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만, 즉 결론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어디다 쓰는지는 문제를 풀면서 설명할게요. 똑같아요. 문제 오 번. 크기가 삼분의 파일 때 얘네가 어떻게 각도를 갖고 있는지 알긴 하지만 어떻게 계산하는지 다시 한번 보자. 일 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A 빼기 B라는 벡터의 크기의 제곱은 우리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어떻게 할 수 있냐면 A, B 내적 A, B 내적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계산해 볼게요. 즉 A라는 벡터 제곱 이 에이 비 더하기 B 크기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됐을까요? 그럼 한번 계산해 볼게. A라는 벡터의 크기의 제곱은 얼마야?
계산해 볼게요. A라는 벡터의 크기는 그렇죠, 삼이라서 구 빼기 이 곱하기 이번에는 에이비라는 벡터의 우리 그거 해볼까요? 내적을 다시 한번 해볼까? 크기를 곱하고 거기에 뭐 곱해라? 코사인 끼인각을 곱해라. 더하기 b도 한번 해볼까? b의 제곱 사. 즉 계산해보면 구 빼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십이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분의 일이죠. 육십 도라서 더하기 사. 계산해봤더니 구 빼기 육 더하기 사 계산하면 칠이네요. 아, 이 벡터의 값은 모르겠는데 이 벡터 크기의 제곱이 내적에 의해서 칠이란 걸 얻어낼 수 있었으니까 루트 칠이구나 라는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전개를 한번 해보자. 벡터 A, A 서로 벡터 내적하고 빼기 A, B 내적하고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방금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 세 번째 B, A 빼기 B, B. 그럼 계산해보면 우리 같은 벡터를 내적했을 때는 크기의 제곱이다. 왜냐면은 코사인 영을 곱했기 때문에. 더하기 어 얘네들은 자리만 다를 뿐 같네. 그래서 사라지고 빼기 b의 크기의 제곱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계산하면 구 마이너스 사 해서 오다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요거가 조금 중요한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일부러 안 하던 생각 나누기를 한번 넣어 보았습니다. 아무 벡터든 두 개 A, B에 대해서 부등식 이게 성립하는지 토론을 해보자. 한번 볼까요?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엄청 많고요. 이 부등식을 꼭 알아두어야 하는데 얘 이름이 뭐냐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불러요. 엄청 중요한 부등식이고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수학을 좀 써먹는, 뭐 수학을 전공하거나 공학을 전공한 모든 사람들 어쩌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방정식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람마다 뭐 의견은 다르겠지만 뭐 티엠아이를 말씀드리자면 수학을 이끌어온 수학사 전체를 이끌어봤을 때 중요한 열 개의 공식 중 하나라고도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왜 이런지. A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고 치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A라는 벡터, B라는 벡터. 그러면 A와 B 지금 좌변을 한번 계산해 보고 있는데 어떻게 그릴 수 있어? 이렇게 그릴 수 있네. 이렇게. 맞지? 그러면 왼쪽에 있는 빨간색은 이렇게 합을 표시할 수 있고 이 빨간색의 크기는 각각 까만색을 더한 것보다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삼각형의 기본 성질이라는 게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우긴 했지만 자, 짧은 두 변의 길이의 합은, 즉 까만 거 두 변의 길이가 만약에 빨간 거 제일 긴 것보다 짧아버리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졌을 거야. 그렇죠? 그래서 아, 까만 거 두 개의 합은 빨간 것보다 항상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럼 두 번째, 내적 갖고도 설명을 한번 해보자. 내적으로 한번 설명해보자. 어떻게든지 한번 볼까요? 왼쪽에 있는 거 한번 볼게. 벡터 A와 B의 크기의 제곱은 앞에 했었던 것처럼 우리 곱셈 공식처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에이 대신에 내적이라는 거 더하기 B라는 것이 성립한다. 그렇죠. 두 번째, 각각을 내적을 해보자. 더해서 내적을 해보자. 아니, 제곱을 해보자. 그러면 벡터 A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얘네들은 실수니까 더하기 B의 제곱이다. 그러면 즉 얘와 얘가 누가 더 큰지 알려면 이때 벡터 A와 벡터 B의 내적이라는 애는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다. A와 B의 코사인 뭐 두 사이 끼인각 세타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고 이때 코사인이라는 애는 세타가 뭐가 되든 일이든 영이든 마이너스 일이든 일억 오천이든 상관없이 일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이므로 이 값, 즉 벡터 A, 벡터 B 크기 곱의 코사인 세타는 항상 A, B를 그냥 곱하고만 얘보다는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어. 즉 총대로 한번 보자면 얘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래서 아 결론만 두고 보자면 제곱을 뗀 벡터 A와 벡터 B의 크기는 각각을 더한 것보다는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문제는 등호가 언제 성립하느냐? 작다는 건 알겠어. 코사인 때문에. 등호가 성립하는 때는 언제겠어? 아, 즉 여기에 있는 등호가 성립하는 데는 얘가 얼마일 때라는 소리야? 일일 때 는이 돼버리는 거죠. 즉 세타가 영일 때, 즉 A와 B가 A와 B가 같은 방향일 때, 벌어지지 않았을 때, 일 때에 등호가 성립한다. 가 성립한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걸 다 알아둘 필요는 없어요. 결론은 꼭 알아두시면 좋겠고, 요거는 다시 한번 수업 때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을까요? 오늘 한 게 너무 방대한 양이라서 오늘은 다 한 게 아니거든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해보고요. 우리 여기서 중간에 나왔던 거, 성분끼리 어떻게 내적하는지 잊지 마시고 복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